삼겹살을 초창기에 먹을 때 어떻게 먹었는지 알아요?
음.
아, 니네가 자꾸 재미없어 하니까 내가 수업 시간에 이렇게 딴 얘기하고 진짜. 청주 사람들은 자기네가 삼겹살의 원산지라고 우겨. 어? 근데 삼겹살을 원산지가 있나라고 돼지 있는 데는 다 잡아 먹었을 거 아니야, 그지? 근데 그때 당시에는 불판에다가 이제 굽는데 간장 양념, 간장을 베이스로 한 양념을 만들어서 고기를 거기에 찍어가지고 적셔서 구웠대. 구워서 찍어 먹은 게 아니라 고기를 거기에 간장 양념에 적셔서 구워서 먹었대. 처음 듣지? 네, 초창기 그렇게 먹었대요. 그랬대. 나도 청주 가서 듣, 청주 가서 들은 얘기. 사십구 번. 역시 그려. A, B, 전체, U, 팔십, A가 오십, B가 삼십삼, A 차집합 B가 스물아홉. 예, 여기가 스물아홉이야. 그럼 교집합이 몇이야?
스물하나,
스물하나. 그럼 only B는
열둘,
열둘. 근데 물어본 게 A 합집합 B가 아닌 거지. 그럼 이거 다 합치면 몇이야?
육십이,
육십이. 전체에서 육십이 빼면
열여섯.
쉽죠? 쉽잖아요. 그죠? 쉽지? 그 다음 오십일. 이거 안 마셔.
아니,
아니, 라떼라니까. <laughs> 자, 리모컨 부르세요, 리모컨.
아니, 아니.
라떼가 커피에다 우유 탄 건지는 알지?
아니, 근데 지금 좀 먹고 왔어요.
뭐를?
해요.
어디서?
집에서요.
집에서 커피도 마셔요?
엄마가 사놓은 거 좀 먹었는데.
한번 저렇게 빨리 여기다 놓게.
아, 여기다 놔둬.
교환 법칙에 의해서 순서를 바꾸면 B 교집합 A의 여집합이지. 교여가 뭐야? 차집합. 그러니까 B 차집합 A는 뭐야? 공집합이지. 누가 큰 거야? A가 큰 거야. 그러니까 A 안에 B가 들어있는 거야. 이거. 일 번 틀렸지? 이 번 맞지? 얼마나 쉬워. 안 그래? 쉽지? 아니야?
아니, 이거 바꾸는 걸 몰랐어.
근데 일, 일 번 보기를 잘 모르겠어.
네?
보기 일 번은 잘 모르겠어.
일 번이 잘 모르겠다고요?
보기 일 번은.
그림이 지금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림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B의 여집합은 여기랑 여긴데 A는 이것도 있잖아. 얘는 여기에 들어가지 않았잖아. 이 얘기는 A랑 B가 무슨 관계란 얘기야? 서로 소일 때 되는 거잖아. A랑 B가 서로 소일 때 A가 B의 여집합에 포함되는 거지. 이런 식이면 안 되는 거죠. 오케이? 지금 질문이 잦은 학생들은 집합을 생전 처음 하는 건가요? 뻥치네, 씨.
아니, 방학 때 학원하고 이번에 두 번째긴 한데.
지운다. 앞에 거의 뜻이 뭐죠? A 교집합 X가 A라는 거의 뜻이.
X가 더 크다.
X가.
더 크다. A.
그치. A가 X에 포함이 된다. 그럼 뒤에 거는?
어, B, B가,
B가 더 크다. 그러니까 동시에 쓰면 A가 X에 포함되고 X가 B에 포함이 되는 거지.
응.
그치?
그러니까 B의 부분집합 중에서 A를 꼭 포함하는 거지. 십의 약수 일, 이, 오, 십. X, B 이십의 약수 일, 이, 사, 오, 십, 이십. 그지? 그러니까 이의 육 제곱에서 꼭 포함하는 거 네 개. 이의 제곱에서 몇 개? 네 개. 돼?
네.
알겠어요?
네.
육십구 번을 확 건너뛰냐 왜? 그 가운데는 질문이 하나도 없어요? 네? 없어? 그럼 오늘 숙제가 뭐겠어요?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지? 스텝 쓰리 전부 다지? 근데 그것만 아니겠지? 교과서도 이제 나가는 거야. 네? 네? 교과서도 직판까지 풀어 오셔야 돼, 나머지 학교. 오케이? 그럼 그 전에 줬던 사람들은 이제 어디 풀어가야 되는 거야? 이제 도형 끝내고 집합까지 해야지.
아,
그러니까 요거 질문 받고 나면 이제 바로 시작하면 돼. 한 오 분 쉬었다가. 오케이? 그리고 바로바로 개인 질문 하시고. 알겠어요?
교과서 준다고요? 스텝 쓰리요?
예, 스텝 쓰리 하고. 서른두 명에게 얘 별표 치고 A만, 야, U가 삼십이, A가 여섯, B 아니야. 이렇게 하면 안 돼. A만, A만 여섯, B만 여덟, C 문제를 열. 오케이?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면 A만 여기가 여섯, B만 여덟, C 문제가 이게 열. 네? 세 문제를 모두 틀린 학생은 없으니까 이게 그냥 합집합이야. 합집합이라고. 그럼 육, 팔, 십 더하면 몇이야? 이십사지. 그럼 여기가 몇이야?
팔. 그럼 문제에서 물은 게 뭐야? A랑 B는 풀고 C는 틀리는 거. 여덟 명이지. 이렇게 푸는 거야, 그림으로. 알겠어요?
네.
됐냐? 오 분 쉬었다가 그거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교과서 풀어오라고 했던 학생들 교과서 질문 있으면 개별적으로 하세요. 오케이?